이번에 또 새롭게 또 이렇게 업데이트 됐더라고요. 보니까는 여기 아래 뭐 있던데? 뭐 황금 선물? 찾으라고? 8개 찾아? 그게 어디 있는데? 아, 뭐 있다? 아, 그냥 로벅으로 내라. 아우, 존나 귀찮게 진짜 이 씨발놈. 아, 저거구나. 아, 난 존나 큰 건 줄 알았네. 씨. 이렇게 작아. 나 한 개? 나 한 개 찾았고. 아이, 진짜 이거 작아가지고. 오케이, 여기 한 개 더. 이게 황금 선물이었구나. 난 또 뭔가 했다 이거. 오케이, 두 개. 오, 야야, 오, 씨. 야, 여기서 떨어질 뻔했네. 진짜 매번 왜 배드워즈 우리를 고생시키는지 몰라. 저번에 그 뭐야, 응? 저번에 그 애드립 얻을 때도 우리 존나 고생시켜놓더만은 이제는 우리 보고 선물까지 찾으라 그래? 아니, 지금 배드워즈 해주는 거야. 감사하게 생각해야지. 노동을 시키면 어떡하냐. 선물이 어딨노? 여기 뒤에 있나? 아, 없네. 까비. 오, 오케이, 그렇지. <laughs> 오케이, 5개. 좋아요. 아, 그냥 로벅으로 살게. 어? 오! 오! 찾았다! 오케이, 오케이. 그 말 취소. 방금 말 취소요. 예, 방금 말 취소할게요. 예. 아, 뭘 로벅으로 사. 야, 근데 저거 어떻게 먹냐? 야, 비벼, 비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다 찾았어. 이제 꺼져, 이제 꺼져. 아, 안 찾아, 안 찾아. 보겠습니다. 이번 주 게다가 무료야. 어우, 배도지 이 새끼들. 스킨도 무료라서 마일로도 무료. 아유, 정말 뻔하다, 뻔해. <laughs> 아유, 외형 씨발. 이거 뭐 근본 대가리 없는 고블린 새끼가 하나 쳐왔냐. 어? 아니, 나 진짜 리피키가 그린 게 훨씬 더 맛있어 보이는데, 뭔. 나 뭐 변신하면 뭐 달라지냐? 나 뭐 변신. 아니, 씨발놈들아. 똑같잖아. 근데 약간 뒤에 약간 이거, 오. 이거 약간 살짝 여러분들 뒤에 이거 가만히 있잖아. 이거 럭블템 짬처리 한 거 같은데? 멜로디 기타 안 쓰고 스피드파이 뭐 주면 쓰는데 빌더망치 안 쓰고. 야, 뭐냐? 일단은 이거 전진. 어? 오케이, 오케이, 잘 써. 나쁘지 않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우, 저걸 못 잡네. 아, 친구, 일로 와봐. 오케이, 그렇지, 이 새끼야. 어, 뭐야? 어, 깜짝이야. 뭐, 누구세요? 어? 아, 뭐야, 병신들이 왜 이렇게 많아? 잠깐만, 뭐야, 이거? 타임. 오, 이건 뭐예요? 존나 쓸데없고? 여러분들, 방금 가격 에메 2개였잖아요. 야, 에메 2개인데 이유가 있어. 야, 엠펄이랑 똑같은 이유가 있어요. 존나 쓰레기란 뜻이야. 뭔 말인지 아시죠? 예. 아, 여러분들, 솔직히 말할까요? 이번 거는 솔직히 스킨 아니지 않냐? 보면은 외형도 똑같잖아. 뭐, 스킨 블럭이 뭐 달라진 건 아니잖아요. 아, 좀 실망인데? 많이 좀 실망인데요? 예. 와, 처음 보는 놈이네. 야, 정체를 밝혀라. 너 누구야? 너 뭐하는 새끼? 잠깐만. 형님 누구세요?
우와! 오, 뭐야, 건틀렛! 왜? 뭐야? 아, 일단 해봐. 일단 와봐. 오케이, 일로 와봐. 1, 2, 오케이, 그렇지. 근데 그렇게 올라가시면 제가 어떻게 잡습니까? 자원 뺏어주고? 그렇지. 완벽. 아! 풍선이었어? 아, 저 씨발놈들. 뭐야, 형님. 야, 이 형님은 또 뭐하는, 아, 개족밥처럼 보이는, 뭐야, 이거. 아, 이거 업데이트 신기한 거 많다. <laughs> 아, 신기한 거 진짜 많은데요, 여러분들? 아, 근데 말로야, 너 너무 대놓고 돌아다닌다, 임마. 야, 너 콕이냐? 뭐야, 그냥 대놓고 돌아다니네. 야, 친구가 다 보여, 다 보여. 친구 다 보여. 미안해, 미안해. 다 보여. 타임, 타임. 형님 타임이요. 죄송합니다. 형님 타임이요. 그렇지. 깔끔하게. 야, 고맙다, 친구들아. 나이스. 근데 이번 거 스킨은 나도 잘 모르겠다. 일단은 여러분들, 이 스킨이 보세요. 봐봐. 이렇게 하면은 뭐 약간 눈꽃 이펙트가 나오는 것도 아니야. 진짜 뭐 존나 마음에 안 들거든요. 그냥 외형 자체만 이렇게 꾸며놓으면 스킨이 뭔 의미가 있나. 저희가 뭐 스킨 끼고 플레이하지 않잖아요. 예, 맞잖아요. 예. 우리가 언제 스킨 끼고 플레이한 거 봤어? 아니잖아. 일단 이거 까봐. 뭐매? 혹시 그 자신 있는 새끼들 들어와 볼래? 이 개새끼들아. 야, 들어와봐. 혹시 그 자신 있는 놈들 한번 들어와. 넌 또 뭐냐? 야야야, 스노우 런처 일로 와봐. 들어오면 뒤져. 들어오면 뒤져. 말했어. 야, 들어오면 뒤져. 어? 어, 씨발! 어이, 뭐야? 뭐 얼음땡이야, 뭐야 이거? 아, 형님 씨발 얼음땡. 일단 전진말로. 오케이, 오케이. 일단 저 무식 까고요. 예. 전진말로, 전진말로, 전진말로 그냥. 형님 일로 와보세요. 볼통, 볼통, 볼통. 응, 볼통 형이야. 응, 들어가. 잠깐만요. 야야야, 저거. 오? 그렇죠, 얼음땡! 나이스. 야, 한나야. 와, 역겨운 거 플러스 역겨운 거. 와, 좆된다. <laughs> 오, 고트. 야, 그냥 코트 쓸게. 그냥 코트로 다 뺄게요. 예. 말로고 뭐고 난 그냥 코트 쓸래. <laughs> 야, 다가 해줘. 다가 해줘. 다가 해. 들어가. 오메, 닭이랑 술래잡기 하고 있는 거 맞냐, 친구야? 어? 뭐야, 잘 가랑. 들어가고. 야, 근데 게임 이제 슬슬 이제 끝난다. 얘들이 너무 재미없게 하네, 게임을. 아, 얘들아. 아니, 게임을 좀 재밌게 해야지. 아우, 재미없는 놈들. 아, 그냥 게임 끝내. 들어가자. 일로와. 뭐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 형님 타임, 형님. 형님, 형님. 형님. 어우씨, 미친놈. 어? 아, 우와! 잠깐만, 타임, 타임, 타임. 와! 아, 저 뭐야, 대체? 아, 안 돼, 나도 쓸래. 오케이, 야, 뒤졌다, 뒤졌다. 나도 이거 쓴다. 말했다. 나도 이거 쓴다 했어. 그냥 올리고, 얼음땡 시키고!
야, 근데 이거 존나 역겹네 이거. 야, 진짜 개 역겹는데요 여러분들? 나 이거 안 좋다는 말 취소. <laughs> 오, 존나 좋네 이거. 그렇지, 파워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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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좆됐다. 형님 잠시만요, 타임. 일단 여기서 궁서 써주고. <laughs> 근데 왜 이거 뭔데 이렇게 좋냐? 오, 잠깐만, 타임. 오, 잠깐만, 이거 뒤지겠는데요? 오! 좆됐다! 형님 타임! 형님 죄송합니다! 살려주세요! 야, 근데 이거 말로 리뷰 맞지 이거? <laughs> 여러분들 이거 말로 리뷰 맞습니다. 예. 야, 내가 잘 안 쓰는 것 뿐이야. 아니 여러분들 스킨이 뭐 솔직히 말해서 리뷰할 게 없어요. 맞잖아. 나 몰래 일단 진입하자. 말로로 들어가서 진입할게요. 안되겠다. 야, 다가 해줘. 다가! 해줘! 다가 너 믿을게! 다가! 그렇지! 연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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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사! 죽었다. 나이스. 나이스. 역시 닭이야. 야, 근데 킬 따는, 야, 이 개새끼야. 내가 다 했는. 현나야, 넌 어떻게 달라진 게 하나도 없냐, 야, 이씨. 아유, 진짜 현나야. <laughs> 일단 대놓고 있어보자. 어떻게 되겠지? 어. 오! 오! 살려주세요! 오! 요! 오, 씨, 깜짝 놀랐네. 어? 야. <laughs> 야, 나 여기서 자원이나 뺏어야지. <laughs> 형님, 자원 좀 주세요. 어, 뭐야, 끝났네? 나이스. 아, 근데 스킨 별로다.